십사 세 이하 소셜미디어 접속 금지라고 하는 얘기인데요. 이건 무슨 내용인가 보니까요. 이분 누군지 아시죠? 론 드샌티스라고 공화당 대통령 후보로 나왔다가 이제 드랍했죠. 론 드샌티스 플로리다 주지사인데요. 이 만 십사 세 미만의 아동 청소년들이 이 소셜미디어를 사용하는 것을 전면적으로 금지하는 법안에 서명했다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지난 이십오 일이었었는데요. 월스트리트저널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요. 해당 법안은요. 만 십사 세 미만 아동의 소셜미디어 사용을 아예 금지하고요. 십오 세와 십육 세의 경우는 부모가 동의를 해야만 계정을 만들 수 있도록 바꿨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동안에도 물론 그래왔습니다만 앞으로 좀 더 이러한 법을 반영해서 규제 그리고 또 이 가입자를 관리하는 그런 방식이 더 강화될 것이다 라고 하는데요. 지금도 이 소셜미디어 플랫폼에는 이 제삼자 인증 시스템을 사용해서요, 미성년자를 가려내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걸 더 강화하겠다라는 것이고요. 이 법안의 내용에 따라서 이 보호자의 동의를 받지 않은 십육 세 미만 계정은 앞으로 해지하도록 이어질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신문에 따르면 이 소셜미디어 플랫폼들이 만약 십육 세 미만의 계정을 만들 경우에는요, 말하자면 부모의 동의 없이 만든 경우를 말합니다. 그럴 경우에는 미성년자 그 대상자에게 최대 만 불의 손해배상금을 이 플랫폼 회사들이 지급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플랫폼이 만약 이러한 상황을 고의적으로 방치했다 또는 고의적으로 법을 위반한 상황에서는 배상금이 만 불에서 오만 불로 늘어날 수 있다 하네요. 이게 좀 내용을 들어가서 살펴보자면요. 플로리다주는 주지사도 공화당이기도 하고요. 굉장히 말하자면 보수적인 그런 공화당 주지사로 유명했죠. 그리고 의회도 공화당이 우위를 점하고 있는데요. 처음에는 지난 이월이었습니다. 이러한 십육 세 미만의 소셜미디어 사용을 전면 금지하는 법을 의회에서 통과시켰었거든요. 그러니까 더한 거죠. 부모의 동의도 필요 없고 십육 세 미만이면 무조건 안 된다. 앞서 얘기한 그 십사 세 미만과 동일한 건데, 디샌티스 주지사가 이러한 법안이 부모의 권리를 제한한다라고 하면서 거부권을 행사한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십오, 십육 세에 대해서는 좀 완충하는 그런 조항을 넣었었던 거죠. 따라서 그들은 아예 금지가 아니라 부모가 허락하면 만들 수 있게 해줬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소셜미디어가 다양한 방식으로 어린이들에게 해를 끼친다라고 하면서 이 부모에게 자녀를 보호할 수 있는 더 큰 권한을 부여하는 게 필요하다라고 한 건데요. 해당 법에 대해서 여러분들 의견이 혹시 어떠신지 또 궁금하더라고요. 이걸 찬성하는 그룹 입장에서는 뭐 당연히 이러한 법안이 과도한 소셜미디어 사용으로 유발될 수 있는 뭐 불안감, 우울증, 뭐 기타 여러 뭐 안 좋은 것들 많이 있잖아요. 악영향이 있을 텐데 이걸 막을 것이라고 반기는 그런 입장도 있는 것인데, 또 한편으로는 반대하는 의견도 일리가 있겠죠. 뭐냐면 미국의 가장 중요한 가치라고 할 수 있는 수정헌법 일 조 언론 자유인 거잖아요. 그랬을 때 연령대와 상관없이 모든 어떤 자녀의 온라인상 활동에 대한 결정은 정부가 어떻게 할 수 있을지에 대한 결정을 내리는 게 아니라 집에서 부모가 자체적으로 내릴 수 있어야 된다라고 비판하는 거죠. 앞서 제가 플로리다 주지사도 그렇고 주의회도 공화당 말하자면 보수적인 의견을 더 상대적으로 중시하는 당이잖아요. 했을 때 어쩌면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결국 정부가 내리는 결정이 아니라 각자 개인이 판단하는, 개인이 아직 미성년이었을 때는 부모가 판단하는 것으로 맡겨야 된다라는 것이 어쩌면 보수적 가치에 더 충실한 거일 수도 있잖아요. 개개인의 자유를 더 보장하고 정부의 개입을 줄인다라는 그런 게 어떤 보수 가치의 주된 컨셉일 테니까요. 더 충실한 거 아닌가 싶은데요.
아무튼 이렇게 보면 또 한편으로는 미국에서도 보수적이지 않은 가치에 대해 말하자면 보수파가 지원하는 그런 상황도 또 있는 것 같습니다. 뭐 한국도 그런 경우들이 종종 있는 것 같은데요. 어, 미국도 그래 보여요. 아무튼 그에 반해 플로리다와는 반대로 뭐 아칸소, 그 다음에 유타와 같은 이런 주들은 방금 말씀드린 이러한 가치의 충돌을 감안해서 또 유명하잖아요. 아칸소, 뭐 유타 같은 데는 전통적인 전형적인 red state잖아요. 공화당 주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유사한 법률이 있었는데 이 유사한 법률의 발효를 일시 중단했다라고도 이 워싱턴 포스트와 같은 이런 신문에서 전하고 있네요. 더불어 이러한 일부 이 소셜미디어 플랫폼 역시 그 소셜 플랫폼 회사들을 말하는 겁니다. 이러한 법안이 부모의 권한을 축소할 것이다 라고 지적하면서 법안 자체에 반대하는 입장이고요. 뭐 이건 뭐 당연히 예상되는 바일 겁니다. 회사의 입장에서는 비즈니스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개인의 자유가 더 중요한 거니까요. 정부의 어떤 간섭 내지는 규제로 인해 기업 활동에 제약이 없기를 원할 것이다라는 건 뭐 분명할 테니까요. 그렇다 보니 인스타그램과 이 페이스북의 모 회사죠. 메타는 이 연령 인증을 위해 사용자가 제공하는 개인정보로 인해 부모의 어떤 재량이 제한되고 사생활의 어떤 정보 보호에 있어서의 문제가 제기될 것이다 라고 주장을 했네요. 한편 이것뿐만 아니고요. 미국뿐만 아니고요. 캐나다에서도 비슷한 것들이 나왔는데요. 캐나다의 어떤 school board니까 이 교육청이죠. 캐나다 교육청이 학생들에 대해 어떤 정신적인 문제를 야기한다고 하면서 최근에 약 사조 원에 달하는 그 큰 금액의 lawsuit을 또한 소셜미디어 플랫폼 회사들을 대상으로 제기했다고 합니다. 이십팔 일이요. 로이터와 에이피통신에 따르면요. 캐나다의 교육청 네 곳은 메타 그리고 스냅챗과 같은 이런 소셜미디어 기업에 사십오억 Canadian 달러니까요. 한국 돈으로 한 사조가 넘는 금액인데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걸었다라고 합니다. 교육위원회는요, 소장에서 이 해당 플랫폼들이 자살이라던가 아니면 마약, 자해, 혐오 발언, 유해한 컨텐츠들을 전달하고 강박적으로 사용하도록 하기 위해 이제 부주의하게 만들어졌다라는 그런 주장을 한 거죠. 아이들에게 있어서 사고, 행동, 학습 방식도 바꾸는 것이고요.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이게 학교 내에서의 어떤 폭력, 갈등을 확대하는 데 일조한다라고 덧붙였다고 하네요. 사실 소셜미디어에 대한 이 교육당국의 소송이라고 하는 건 새로운 건 아닙니다. 처음은 아니에요. 지난해에도 미국에서도 제가 그때 아마 뉴스에서 다뤘던 부분일 텐데요. 미국의 삼십삼 개 주에서 이 주 교육위원회가 이제 연합해서 이 메타의 소셜미디어 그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이 어린이와 청소년의 정신적인 문제를 일으킨다고 하면서 고소하기도 했었죠. 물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러한 것들이 정말 맞느냐, 기업을 상대로 한 어떤 법정 공방이라고 하는 것이 또 교육청, 정부기관의 법적 공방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 효과성이 있겠느냐 또는 이게 바람직하겠느냐라는 회의적인 반응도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오히려 집중을 해야지 법정에서 싸울 게 아니지 않겠느냐라는 것이고요. 아무튼 이러한 소셜미디어를 둘러싼 갈등 그리고 문제, 의식이 어떤 식으로 해결책을 찾을 수 있을지 관심입니다. 미국에서는 입법화가 지금 플로리다 주 차원에서 이루어졌지만 이게 어떻게 또 전국 단위로 확대될 것이냐라는 것이겠고요. 그리고 또 입법화의 여부 또는 입법화의 수준과는 별도로 이 소셜미디어의 문제점, 특히 성장기 아이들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한 우려는 모두가 공감하는 바이겠죠. 물론 <laughs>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걸 또 어린이들한테만 국한할 게 아니고요. 청소년 또는 심지어는 성인들에게도 사실 마찬가지인 거잖아요. 너무 물질적인 거 또한 현실적이지 않은 삶에 대해서 서로 에너지를 소모하는 그런 상황에 대한 불만일 텐데요. 앞으로 어떻게 전개가 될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